안녕하세요, 캄쵸입니다. 제가 밖에서 영상을 <laughs> 촬영하는 관계로 지금 한여름이라 매미 소리가 많이 들어오는데, 예, 양해 좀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할 작업은 아반떼 스포츠 일 점 육 터보 감마 엔진 점화 플러그하고 점화 코일 교체하는 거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본네트를 열어 주시고 여기 엔진룸에 이렇게 엔진 카바가 보이시죠? 이 카바는 여기 세 개 포인트에 고무로 그냥 연결이 돼 있어서 힘만 조금만 주면 쉽게 빠집니다. 예, 얘를 이렇게 빼주시고 제껴서 빼주시고, 이 세 개가 이 고무 조인트가 여기에 결합이 되어 있는 방식이라 그냥 이렇게 살짝 힘만 주시면 빠집니다. 예, 옆에다 이렇게 두시고, 어, 점화 플러그 작업할 때 필요한 공구는 크게 많이 없습니다. 간단하거든요. 여기 각종 커넥터를 뺄 때 필요한 일자 드라이버하고, 그 다음에 점화 코일, 이, 지금 파란색 플러 스티커가 붙어있는 이 네 개의 플라스틱이 점화 코일인데요. 이거를 뺄 수 있는 여기 십 밀리미터 이런 복스 같은 거, 이왕이면은 이렇게 연결대를 하나 연결해 주셔야 좋습니다. 예, 이게 이렇게 빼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coughs> 점화 플러그를 뺄 때 쓸 수 있는 점화 플러그 전용 소켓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 복수대 세트에 이게 들어 있어 가지고 이걸 사용했는데, 이게 이제 일반 소켓하고 사이, 차이점이 뭐냐면, 얘는 이 안에 이렇게 플러그를 잡고 올라올 수 있고 또 내려갈 때 떨어지지 않게 잡고 있는 이 약간 연성 재질의 플라스틱, 약간 고무 같은 게 들어 있습니다. 이거 아니면 이제 마그네틱 복스라고 해서 이렇게 찰싹 달라붙게 하는 자성이 있는 그걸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없으면 하나 구매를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어, 공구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플러그를 조일 때 적정 토크로 조일 수 있는 토크렌치 정도 있으면 되겠습니다. 네. 어, 한번 작업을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커넥터를 먼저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커넥터는 여기 회색 플라스틱 보이시죠? 여기 끝에 보시면 홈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주시고 제껴 주시면 위로 탁 하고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여기다 놓고 올리면 이렇게 올라가죠. 그러면 이렇게 여기를 누르면서 빼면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 근데 이거를 안 빼주면 절대 이 커넥터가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잘 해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 이, 삼, 사 번 다 빼주시면 되고, 어, 여기가 여기 십 밀리미터 이걸 풀려면 어쩔 수 없이 여기 고압 펌프 커넥터를 탈거를 해야 됩니다. 네, 안 그러면 이 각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고압 펌프 커넥터도 처음에 보면 되게 어렵게 보이지만 사실 별거 없습니다. 여기, 여기도 색깔이 유독 다른 밝은색, 회색 여기 커넥터가 있죠. 클립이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를 일자 드라이버로 끝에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들립니다. 얘를 제껴주세요. 이렇게 제껴주시면 지금 들렸죠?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들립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도 이렇게 누르고 빼면 빠집니다. 예, 여기 눌리시는 거 보이시죠? 눌리는 거 보이시죠? 예, 이렇게 하고 얘는 작업하면 됩니다. 예. 제가 뭐 지금 저는 이미 교체를 해버려서, 어, 굳이 네 개를 다 보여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세 개는 작업하기가 그나마 편한데 이 네 개가 약간 애매하실 수 있으니까 이것만 보여, 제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고압 펌프 커넥터를 뗐고, 그 다음에 이 아까 보여드렸죠. 여기 회색 밑에 일자 드라이버를 넣어주시고 밖으로 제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를 눌러서 빼주시면 잘 빠집니다. 모든 커넥터는, 어, 이렇게 눌러서 딱 빼는 포인트가 보통 있어요. 누르거나 뭐 찝거나 해서 거기만 잘 공략해 주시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점화 코일을 한번 탈착해 보겠, 탈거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 풀어주시고, 네, 이렇게 풀어주시고 얘를 이렇게 잠깐 여기다 두시고, 코일은 빼는 방법은 쉽습니다. 그냥 손으로 잡고 올리면 뽕 빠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 코일 요 끝에가 점화 플러그 밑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그런 형식입니다. 자, 이렇게 빼주시고, 자, 이제 점화 플러그를 빼볼 건데요. 약간 이제 이 부분이 엔진하고 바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좀 긴장도 되고, 안 해보시면 어, 약간 좀 괜히 큰일 나는 거 아닌가 그런 부분인데, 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아까 복수대에다가 어, 이거 점화 플러그 전용 소켓을 이렇게 한번 연결해서 빼보겠습니다. 자, 여기 구멍 보이시나요? 카메라에 나오나 모르겠네. 자, 구멍에 저 안에 점화 플러그 보이시죠? 이게 이 이제 소켓 안에 있는 이 연질의 플라스틱, 이게 저 소켓 플러그 끝에를 잡고 올라오는 겁니다. 조금 더 긴 게 필요하면 편할 것 같아서, 자, 이렇게 연결해서, 자, 플러그 이때 조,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데, 어, 이 플러그 모양에 맞춰서 이 육각이잖아요. 이 육각 플러그 모양에 맞춰서 끝에가 딱 물리게끔 그 느낌을 손으로 아셔야 돼요. 그거 뭐 어려운 거 아닌데 이 끝에 탁 물리게끔 이 육각이 이 상태에서 그래서 끝까지 잘 물렸나 확인해 주시고 복수를 물리시고 빼주시면 됩니다. 자, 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예, 돌려졌죠? 이렇게 해서, 아우, 얘는 장갑이 이렇게 미끄러워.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 하실 때는 최대한 부드럽게 해주세요. 부드럽게, 네, 부드럽게 해주시고 어느 정도 힘이 받았다 싶으면 이제 복수의 힘으로 하지 말고 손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최대한 부드럽게.
네, 이렇게 들려서 올라온 거 보이시죠? 예, 얘는 이제 조금 사용을 해서 이제 그을음이 있는데 처음에 이제 새 걸 사면 그렇지 않습니다. 자, 아까 제가 여기 플러그 전용 소켓 이 육각이 여기 지금 이 육각 너트 모양에 잘 물려야 됩니다. 네, 이렇게 잘 물려야 돼, 물려야. 그래서 아까 엔진룸에서는 여기까지 이제 결속이 돼 있는 거고, 안에서는 이게 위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결속이 돼 있고, 이걸 그러니까 여 위에서 돌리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이걸 잘 물려서 이걸 느끼시고 풀, 풀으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낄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네, 낄 때도 이렇게 이 소켓이 플러그로 잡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까 그 소켓 안에 이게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을 수, 안 떨어지고 잡고 있는 거죠. 이것도 자 보시고 구멍에 맞춰서 잘 넣어 주시고, 여기서 중요한 게 천천히 손의 힘으로 나사산을 이렇게 밀어 넣어 줘야 됩니다. 여기서 절대 전동공구나 라쳇 같은 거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최대한 손의 힘으로 넣어줄 수 있는 데까지 넣어 주시고, 자, 이제 손으로 거의 끝까지 밀어 넣었습니다. 지금 제가 라쳇 안 물리고 지금 손으로만 돌렸을 때 안 돌아갈 정도까지만 이렇게 해주시고, 어, 좀 더 돌아가네요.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제 이거를 잠글 텐데, 어, 이제 보통은 이런 토크렌치로 이렇게 잠그면 좋습니다. 지금 현대차 매뉴얼에 나와 있는 점화 플러그, 어, 순정 점화 플러그 결속 토크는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킬로그램 포스 미터거든요. 그래서 그 수치만큼 지금 저는 맞춰 놨는데, 이만큼 해서 예, 토크, 이, 이 토크만큼만 조여주시면 되고, 만약에 이게 어려우시면 이걸 끝까지 잠궈주고 이 상태에서 이런 일반 라쳇으로 딱 여기서 시작점에서 구십 도만 돌려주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거는 이제 뭐 저도 인터넷으로 글만 봤는데, 어 제가 이 영상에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예. 물론 이제 정비를 진짜 오래 하시고 거의 손 느낌으로도 토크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손으로 하시는 게 훨씬 빠르고 편하시겠죠. 근데 어 저는 뭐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어, 토크 렌치를 사용해서 일단 하는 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가급, 가급적 토크 렌치를 사용하십시오. 네. <laughs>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소켓에 아까 그 연질 플라스틱을 좀 빼겠습니다. 이게 가끔 물려서 플러그에 껴서 나와버리, 플러그에 얘는 껴고 이것만 나와버리는 경우가 생겨서, 예, 혹시 몰라서 마지막에 쪼일 땐 얘를 좀 제거하겠습니다. 제 거는 유독 그러더라고요. 자, 이렇게 복스대를 이제 토크렌치 연결해 주시고 잠금으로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끝까지 너트가 끝까지 물리게 해 주시고, 자, 조여 보겠습니다. 토크까지. 이게 원하는 토크에 도달하면 딸깍 하고 소리가 납니다. 금방 들으셨죠? 딸깍. 예, 여기까지만 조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 안에 점화 플러그, 이 안에 점화 플러그가 잘 이제 위치를 한 거고요. 이 네 개 다 이제 얘는 사기통이니까 네 개가 들어가는데 네 개 다 그 방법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 다음에 점화 코일은 아까 점화 코일을 고정하는 볼트 있었잖아요. 이 볼트 구멍에 맞춰서 이, 이건 방향 뭐 어느 정도만 맞으면 됩니다. 맞춰서 그냥 손으로 눌러주시, 눌러주시고, 네. 이거는 어떤 누르는 힘보다 이 볼트가 조여진 힘으로 고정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자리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풀어놨던 거 이거 하나 여기다가 해서 작업해 주시고 십 밀리미터 항상 모든 볼트하고 넛, 볼트들은 어, 손으로 먼저 처음엔 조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처음에 너무 강한 힘으로 이렇게 길을 잡아버리면 만약에 잘못 들어, 잘 들어가면 괜찮은데 잘못 들어가면 그 나사 탭이 다 뭉개질 수가 있거든요. 나사산 탭이. 그래서 항상 먼저 손으로 조여주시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얘를 조여 보겠습니다. 네, <laughs> 외부 오디오가 많은 점, 그리고 제가 여기 그냥 바깥에 공터 같은 데서 촬영하고 있어서 예, 외부 오디오가 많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적당히 조여주시면 돼요. 그냥 힘만 살짝 받으면 멈춰 주시면 돼요. 얘는 뭐 쉽게, <clears throat> 얘도 이제 공식 체결 토크가 한 일밖에 안 될 거예요. 일 킬로그램 포스미터. 네, 근데 이, 굳이 그거는 토크렌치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조이겠습니다. 예, 약하게 그냥 가볍게 조여주시면 되고, 딱 적당히만 조여주시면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거는 커넥터만 연결해 주면 되죠. 자, 먼저 고압 펌프 커넥터 아까 다시 껴주시고, 껴주시고, 항상 커넥터 낄 때는 탈거하기 전에 먼저 제꼈던 것들, 핀 같은 것들을 꼭 이렇게 다시 눌러 주십시오. 그래야지 강하게 딱 잡아주면서 고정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점화 코일에 어, 커넥터도 연결해 주시고 이렇게 내려주시고, 예, 이렇게 끝입니다. 어, 이렇게 네 개를 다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어, 처음에 약간 어려우실 것 같으면 하나씩 천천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차 매뉴얼에 있는 점화 플러그 교환 주기는 칠만 오천에 교환으로 이렇게 검은색 동그라미가 쳐져 있습니다. 얘는 이리듐 플러그가 이리듐이라서 사실 더 오, 많은 키로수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건 제 생각인데 그래도 제조사에서 칠만 오천에 교환하라고 명시를 한 거는 이 플러그 고착이 될 수 있어서 아마 그럴 것 같아요. 플러그가 고착돼서 나중에 고생하느니 조금 더 교체 주기를 빨리 가져가서 어, 쉽게 뺄 수 있으면 차라리 그게 나으니까요. 경제적으로 손실도 적고, 예, 차량 컨디션에도 도움되고. 그래서 점화 플러그는 칠만 오천 킬로미터마다 예, 교체해 주시고, 이제 그게 매뉴얼상입니다. 매뉴얼상 그렇게 되어 있고, 점화 코일은 이렇게 따로 명시는 안 돼 있는데, 어, 이거는 사실 문제가 생길 때 그때 교체해도 됩니다. 무슨 경고등이 들어온다거나, 네, 그럴 때 그 정비 지침서에 보면, 지에스더블유에 보면 이거 저항값을 물려 가지고 측정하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사실 저는 전기적으로 잘 지식이 없어서 그 내용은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못 드리겠고, 음, 셀프로 만약에 이렇게 하신다 그러면 그 공임비 아껴서, 예, 물론 코일 값이 그 공임비보다 조금 더 나오긴 하지만 공임비 아껴서, 예, 그 이렇게 코일까지 다 교체하는 건 어떨까 하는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코일은 이상이 없으시면 플러그만 교체하셔도 상관없다고 봅니다. 예, 근데 저는 이제 공임이 안 들어가고 본인이 직접 하면 이제 조금 더 투자를 해서, 예, 코일까지 교체해주면 어떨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예, 이렇게 하고 엔진 커버 장착해 주시면 이제 끝입니다. 엔진 커버 장착하실 때는 고압 펌프 쪽 스펀지 대충 위치 봐주시고, 그 다음에 세 개 아까 물리는 거 위에 올려 놓으시고 이렇게 툭툭툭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딱 들어가는 느낌이 나요. 자, 지금 잘, 잘 됐죠? 네, 이렇게 해서 점화 플러그, 점화 코일, 어, 교체 영상을 어, 마치겠습니다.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어, 어리, 솔직히 어려운 작업은 아니라서, 예, 그 자가정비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만약에 아까 점화 플러그를 푸는데 잘 안 풀어진다 그러면 엔진을 주행을 더 해보시고 조금 더 엔진을 달궈서 한번 해보시고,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어, 그때는 뭐 카센터나 전문가를 찾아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것까지는 제가 어떻게 하라고 <laughs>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네. 근데 만약에 차를 출고하고 나서 한 번도 플러그를 교체하지 않았고 누군가 플러그를 막 강한 힘으로 필요 이상 토크로 조여놓지 않았다면 웬만하면 잘 풀릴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